안녕하세요. 아베크 성형외과의 성형외과 전문의 박성우 원장입니다. 코 성형에 대한 모든 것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우선 1편에서는 비개방, 또 개방형 코 성형에 대한 준비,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반버선, 직반버선, 직선코에 대한 그런 내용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. 첫 번째, 개방형과 비개방형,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접근 방식을 나눌 수 있는데요. 먼저 비개방은 말 그대로 코를 개방하지 않는 수술입니다. 반대로 개방형 같은 경우는 코 자체를 다 개방해서 하는 수술인데요. 가장 큰 차이는 환자분들이 느끼기에는 이 비주, 코 기둥 아래에 있는 흉터 유무가 가장 크게 차이가 납니다. 우리가 개방형일 경우에는 코 밑에 흉터가 있고 비개방일 때는 코 밑에 흉터가 없게 되는데요. 개방형 같은 경우는 코 밑에 흉터를 내서 전체 코를 들어서 수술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술하는 입장에서는 모든 연골의 구조물이라든지 뼈를 보면서 수술할 수 있어서 좀 더 정확히 수술할 수가 있고요. 반대로 비개방형 같은 경우에는 코 전체를 노출시키지 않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블라인드 테크닉이라 그래서 보지 않는 상태에서 수술하기 때문에 수술 자체 흉터는 줄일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보지 않는 상태에서 수술하다 보면 좀 더 부정확하다든지 아니면 좀 더 복잡한 술식을 할 수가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국 아시아 사람들 같은 경우는 코끝을 높이고 콧대를 높이는 수술을 주로 하는 코 성형을 진행을 하는데요. 이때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코끝을 얼마만큼 높일 수 있는지를 궁금해 하시는데, 가장 정확한 것은 내가 코를 이렇게 잡아당기는 방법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진료실에서 이제 면봉을 두 개로 콧구멍에 넣어서 이렇게 당겨 봅니다. 이렇게 당겨보면 실제로 얼마만큼 늘어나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, 이거는 단순히 우리가 어플 같은 것을 사용을 해갖고 손으로 늘리는 것과 달리 실제로 내 피부가 얼마만큼 늘어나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, 이 늘어나는 정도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피부가 늘어나는 게 한 가지가 있고, 그 다음에 연골이 늘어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. 둘 다 잘 늘어나야지 코끝이 많이 높아질 수가 있는데요. 반대로 피부는 굉장히 물렁물렁하고 잘 늘어나는데 반대로 콧구멍이 굉장히 작고 콧구멍을 이루고 있는 연골이 작아서 잘 안 늘어나는 경우도 있고, 반대로 코끝의 연골은 굉장히 물렁하고 잘 늘어나는데 코끝 피부 자체가 굉장히 타이트해갖고 잘 당겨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이 되어야지 본인이 원하는 만큼 충분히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코끝을 얼마만큼 높이는지는 이제 수술 기술보다는 어떤 수술에 사용하는 재료보다는 내 코가 얼마만큼 부드러운지가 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나에게 맞는 코 라인. 이제 코 성형도 트렌드가 있기 때문에 과거에는 좀 더 버선이나 반버선에 가까웠다면 최근에는 좀 더 직선, 직반버선, 또 여성분들 같은 경우 직선 코를 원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요. 그런 트렌드가 있기는 하지만 분명히 나한테 어울리는 좀 더 이제 라인이 있게 되는데요. 크게 우리가 버선, 반버선, 직반버선, 직선이라고 얘기하고, 버선은 말 그대로 이렇게 콧등에서 코끝까지 버선 형태로 곡선으로 날아가는 형태를 얘기를 하고, 직선은 말 그대로 일자로 떨어지는데 그 중간쯤에 있는 것을 보통 우리가 반버선, 직반버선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
우선 반버선이나 버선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내 얼굴이 좀 동글동글하고 귀엽고 그럴 경우에 좀 더 어울린다고 느끼게 되고, 직반버선 같은 경우는 얼굴이 좀 긴다든지 아니면은 이목구비가 좀 더 뚜렷해가지고 좀 큼직큼직한 이목구비를 갖고 계실 때는 좀 더 직선, 직반버선에 어울린다고 생각을 됩니다. 하지만 최근 트렌드가 거의 직반버선을 원하시긴 하고, 직반버선 같은 경우는 이제 버선 형태와 직선 형태의 두 가지 장점을 모두 가져온 형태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직반버선 같은 경우는 거의 한국인의 같은 경우는 거의 모든 환자분들에서 잘 어울리는 코 라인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. 코 수술에 대한 모든 것 영상을 한번 1편을 먼저 준비를 하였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코 성형에 대한 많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